미쳤어.
보여줘봐.
그거는 굳이 얘기 안 해도 돼.
보여줘봐. 보여줘봐.
천러야.
나 그런 거 좋아해.
보여줘?
그런 거 얘기 안 해도 돼.
나 그런 거 좋아해.
보여줘?
I wanna see your mustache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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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 그런 거 좋아해.
하지 마, 아니야, 아니야.
아! 안 보이는데?
안 보였어, 안 보였어.
말끔한데?
안 보였어?
야,
안 보였다고?
<laughs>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야, 야,
아니, 안 보이는데.
하나도 안 보여.
아, 그래? 아, 뭐야, 보지?
안 보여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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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야, 야, 엄청 많이 났다.
Enough is enough.
야, 엄청 많이 났다.
Enough is enough.
아니, 나 우리 미주 투어 마지막 콘 이후로 수염 아직 안 깎아봤어.
애기, 공기청정기 잘 틀고 있어?
알았어.
애기 공기청정기 잘 틀고 있냐고.
알았어.
나,
나중에 무대에서 찍자. 알겠지?
야, 근데 천러야 오늘 저녁 뭐 먹었냐?
아니, 너를 위해서야. 너를 위해.
너를 위해서. 너를 위해서.
근데
야, 천러야.
나쁘지 않아.
아,
이제 가도 돼.
가려고.
얘기하면 안 돼. 천러야 가 이제.
그래,
빨리 가.
천러야, 끊는 버튼 눌러 지금 바로 당장.
그래.
아무 말도 하지 말고 인사했으니까.
야, 근데 졸린
잘했어. 방금 나갔다 가.
지금
아, 형 갔어.
아니, 매점.
아, 너무